있는 거야 지금?
아.
음.
어.
아 그랬어?
내 안에 분노가 끓고 있다, 지금. 아, 진짜 얘네 <laughs> 렉 거는 게 예술 점수 십 점짜리야. 만점이야. 흠잡을 데가 없어. 너무 완벽해.
응? 어, 루시 온다.
저 그냥 타워 쳐요. 거기 안 가고.
루시 다운.
거기 사 대 사?
나이스.
사 대 사?
한 대, 루시 한 대.
어,
어,
어?
조심하면.
올라갔어.
내가 올린 건데? 아.
어, 루이스 뒤에. 아, 이 슬라이딩.
클레어 뒤에 조심해.
타워 저 되게 음. 되게 겁나 아깝다. 아, 블링크 있어?
아이, 뭐야, 이거 뭔.
어.
아, 안 끊겼어.
아이작 뒤로 가는데 아이작 개피야?
아, 루시도 개핀데.
아, 용도 안 끊겼다. 아. 뒤에, 뒤에, 아이작.
아이고. 어 이거 줄줄이 땅콩 돼버렸네.
그냥 아이작을 보내고 한번 볼걸.
어,
아, 아이작 너무 자신만만하게 들어와가지고. 뭐 있나 싶는데.
아이고, 아이작 그냥 털렸네.
어, 나이스. 던진다.
너의 피지컬을 믿었다, 자식아. 너라면 올 줄 알았어.
아, 타라 렉 때문에 못 잡은 거 존나 아쉽네.
야, 아, 타라가, 타라가 렉이야, 이거.
전에도 금강색 찍혔는데 렉 걸리더니 안 맞던데? 그,
아, 얘가 진짜 렉 쓰나봐요?
땅에 떨어졌어요.
그니까 바로 그거 떨, 떨어뜨리면 바로 내가 잡으려고 그래.
많이 무겁나 보네 타라가. <laughs>
어, 너 온다, 온다.
힘없이 이 새끼 개 급발진 존나 오질 것 같은데 계속?
루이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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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왼쪽에 있었어 아까.
오케이.
너무 오래 보였다. 저쪽에서 물자.
아, 꼬리 살랑살랑 흔들어 볼까? 루이스한테?
여기 있어. 일로 간다. 아, 한번 흔들어봐. 내가 벌써 꼬리도 끼고 있겠다. 어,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누구 온다.
타라.
봐.
까비. 아, 아깝네. 이 새끼 자꾸 나 따라다니네, 티모시.
<laughs> 슈터들 좋아하나 봐.
<laughs>
교수님 팬이용. 아,
아, 타라 까비.
뒤에 타라 있다. 루시도 있다. 아, 안 돼.
오, 시작.
네 살.
아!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laughs>
공발 윤학에 죽었습니다. 아, 공발 블루에 죽었어요.
뭔가 왜 비명을 외친 것 같은데.
<laughs>
아, 첫,
너의 어 뒤에 아이작.
아이작. 윤학.
유나?
유나.
아우,
아, 안되겠다 이거. 아, 어디가?
아이작 좀 꺼져라 좀 새끼야.
술 바로 잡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막아?
까비.
막을 수 있나 이거?
아, 링 먹었어.
아 그냥 지켜.
아, 괜찮, 괜찮, 괜찮.
응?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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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단양은 빠졌다.
그렇지.
아이작 가는 거 막고 있을게.
아, 막을 겁니다.
오케이.
야, 이거 혼자서 막
오케이. 애들 오고.
파라 뒤에?
타라 공발 빠졌고. 타라. 타라.
루이스.
아, 저거 왜 안 맞아? 개 아깝네.
아, 타라 빠른 거 봐.
아,
타라, 타라 꺼냈다. 타라.
뭐야?
야, 내가 잡을게, 내가. 컷.
루시 있었는데?
어,
루이스.
아, 아 살려고 지랄했는데.
아, 루시아.
친구집 화상딜이 왜 이렇게 아프지?
일장이라서? 안 오겠는데?
일정 아닌데도 아프네.
이 새끼들아. 오케이, 살았다.
없네.
아, 못 먹겠다, 저거. 어, nice.
그.
<laughs> Good.
멋진 실력이네요.
<laughs> 믿고 있었다고, 젠장.
돈 들어왔당. <laughs>
이거 탱커 들어오면 드니스도 같이 자르고 들어- 올라가자, 그냥.
유나.
윤학.
탱커를 빠르게 자르고 올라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나이스, 루이스. 루이스. 나이스.
어, 야.
안 돼.
예, 루시.
아이작 조심.
아, 진짜 티모시.
루, 루시.
야, 뒤에 아이작 있거든?
두 명.
야, 나이스. 잠깐만.
여기 아이작.
타라 딸피, 타라 딸피.
루시 개핀데? 잡았다.
여기다 눈치 눈치 짤들 중이야.
잡았나?
나 죽었어. 여기 오른쪽 티모시.
루시 잡았다. 앰프.
루이스 어디냐? 루이스 조심.
네.
아이작 간다, 뒤에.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루시 연슈, 루시 연슈.
다운, 여기.
잠깐만. 티모시가 나 너무 좋다. 미친 새끼 이거.
어, 로시, 어, 루이스 컷.
나이스.
티모시 궁 없는
안 돼! 안 돼, 맞, 어우, 제발! 제발! 어, 나, 나, 나,
아, 성체 뭐야?
화상이 죽겠는데?
나, 나, 나,
립, 립 잡아리.
진정하세요.
잠깐만.
아이, 정말.
어!
나 죽었어.
아, 결국 죽었구나.
어, 아.
이거 잡자, 티모시.
두 명 넣어?
공발 빠짐. 두 명.
어, 개대박. 아, 근데 탱커 때, 탱커들
이 아이작
아.
때문에 탱커를 무시하고 갈 수가 없는데, 이거?
나 이제 궁 생겼는데.
이게,
루시 논 거 같은데?
아, 돌았어, 돌았어.
루시 여기. 한 대.
저 죽었어요, 지금.
아이작.
아, 다 겹쳤네? 루시 한 대. 아,
잡았다.
아, 내 거지, 씨야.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진심 너무 귀엽 싸움 아니야, 이거?
어, 레나 죽을 듯 살등.
안 돼.
아디다스.
타라 나와요, 타라? 아, 이거 어떡하냐. 아, 이거 가질 수가 없는데, 이거? 이러면?
파라 조심해.
타라.
나이스.
아, 이제 온다.
예, 아이작.
야, 없어요, 로잉 다치. 아, 좀, 그만. 아, 아이작 미친 새끼, 진짜.
루이스, 루이스. 아씨.
아,
아, 아이작 때문에 못 가주는데?
아니. 아, 될 듯 말 듯 하면서, 씨.
<laughs> 진짜 꼴받네, 진짜.
졸라 까지, 진짜. 아. 아, 그냥 내가 진작 일장 갔으면은 원딜 많이 땄을 것 같은데, 레나. 까비.
뒤에 자리 잡으면 내가 괜찮을까?
뭐야, 아이, 아이작, 아이작.
어, 왔다.
내가 여기서 시선 끌게.
루이스. 어, 여기 루시, 루시, 아!
잡았어요.
루시! 컷.
아, 오케이, 오케이.
탱커들 저기 다 반대에 있었네.
아, 탱커, 탱커 새끼 잡, 탱커 새끼 잡. 오, 타라.
나이스!
아, 정령 맞았어.
와, 정류!
안 돼.
하나라도 잡을 수 있나?
달린다. 파라, 파라.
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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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나이스. 뒤에, 뒤에 아이작, 뒤에 아이작.
야, 뒤에 알자 간다.
나왔고. 아, 새끼.
아, 이 위험한 새끼들 이거.
내가 센통자 깰 수 있을까? 아이작 오빠.
아니다, 왼쪽.
아, 여기 있네.
아이작 왜.
하하, 그럼 여기 마음 먹고 깨야지.
아니.
아니, 씨어, 바이바 쳤는데 왜만. 레나, 아니, 루이스.
아, 루이스, 루이스 있어.
오케이, 루시. 게이드, 게이드. 이, 아, 루이스 튀었다.
진짜 게이드, 진짜 게이드. 아이작 잡다, 아이작 잡다.
아,
클빔. 평타, 평타. 잡기를 되나? 아, 됐다, 됐다, 됐다.
잡았다.
오케이.
그룹 바로 먹으면 되겠다. 오, 타라가 나와 있어.
타라 있었어요, 저.
타라 센터로 갔다.
그리고 바로 이쿠조.
공지네. 루이스 안 먹어.
타라 쪽 아,
기아 먹어.
공지 반.
아.
저쪽 딜러들 다 못 컸으니까 이거 빨리 밀고 렙업하자 우리.
네.
그거야 들킴.
왼쪽 하나 깼어요. 오른쪽도 있나?
유나, 유나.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우와. <laughs> 여기다 죽을 뻔했네.
빼자.
루이스 너.
아, 까비.
어, 너,
루이스 컷.
나,
어.
배려가 부족했습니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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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한테 욕 좀 해줘.
왜?
빨리, 빨리. 아니, 김, <laughs> 티모시한테 스킬 한 대도 못 맞췄네. 가만히 있는데.
<laughs>
아니, 욕 좀 해줘. 아, 나 쓰레기야.
<laughs> 이 쓰레기야.
잘했어.
아, 나 쓰레기야.
<laughs>
가만히 있는 것도 못 맞추는, 나, 나는 구제불능이야.
예, 센터 파, 반피? 티모시?
에이.
아, 소리! 아, 평 쳐버렸다. 아.
뭐, 아니다, 뭐야, 이 새끼, 이거.
아.
어, 정확 뺐다, 정확 뺐다. 개꿀.
나,
어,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긴다, 이긴다.
안 돼.
어, 아니.
어차피 쟤네 뭐다.
어, 막아주면 돼, 막아주면 돼.
어, 타, 타라 여기 있어, 타라 여기 있어.
어, 번지했다.
쓰레기 뺐고 어떻게.
앨리스 미안해.
아니, 아니야. 어, 야.
우리 아직 기어 켜이 두 명.
손 앞.
올라갈게요, 바로.
아, 나이스.
이 새끼 안 되지, 그러면.
<laughs> 핵펀치는 이겼지만.
<laughs>
그래서 맞고 가.
무리, 무리, no no no.
어.
적 딜러들이 우리 탱커보다 렙이 낮아서 웬만하면 안 질 것 같아.
아, 저기 상대 탱커가 까다롭다. 아, 나 진짜.
아이작 이상해. 아,
응, 아이작 이상해.
타라 없을 때 없어요. 루이스 아까 이 오른쪽 좀 있었어요?
아니, 아이작 여기서 나한테 쌍클랙 맞았는데 여기까지 밀려났어. 이게 마, 말도 안 돼, 이게 진짜.
루이스 여기?
침착해.
아,
아주.
아, 애들 오나 본데, 이거?
어, 오네?
오, 오, 무서워.
잠깐 살짝 뺄까?
티모시 한번 막.
루이스 썼거든요? 왼쪽 통로에?
아이작을 먼저 잡아버려도.
아야, 잡자, 잡자.
아, 저 새끼.
아, 좆됐다. 오, 피했다. 오, 오케이, 각 좋고 나이스. 아, 루이스 한 대.
오케이,
아, 나
루이스 돌아간다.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여기 루이스 돌아간다. 여기 루이스. 한 대 컷.
나이스.
아, 씨, 정말. 나 들어가.
끝났다.
아, 이 새끼들.
오케이.
아!